안녕하세요. 일러스트 그대로따라하기 그따기의 김만기입니다. 자, 오늘 해보고자 하는 거는 좀 이제 실무적인 내용인데, 저한테 의뢰가 하나 들어왔던 게 스티커 의뢰가 하나 들어왔는데, 프레시 매니저라는 거. 사실 그때 연락받기는 처음 듣는 브랜드였지만은 알고 봤더니 야구르트 아줌마라는 그거를 프레시 매니저로 어떤 이름 자체를 완전하게 이제 바꾸는 상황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뭐 한국 야쿠르트에서 뭐 몇더라, 하여튼 몇십 년 그 기념으로 해가지고 창립 몇 주년 기념, 30주년인지 50주년인지 하여튼 그 기념으로 해가지고 야구르트 아줌마라고 하는 그 이름을 사람들한테, 일반인들한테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은 그거를 프레시 매니저라고 해서 뭐 fresh라는 거는 뭐 신선하고, 그다음에 매니저라는 거는 어떤 뭐 건강을 관리한다 이런 개념으로 해서 프레시 매니저라는 브랜드를 하나를 새롭게 런칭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뭐 그거는 이제 뭐 가해적인 얘기지만은 일단 이 스티커에 대한 의뢰가 왔었는데, 이 스티커를 갖다가 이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자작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좀 생각할 것들이 있더라고요. 일단 뭐 이런 캐릭터라든지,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BI라고 해야 되겠죠. 뭐 프레시 매니저라고 하는 이 BI에 대한 게 무슨 일러스트라든지 뭐 PDF라든지 이런 파일로 유포가 돼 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작업을 대충 할 수는 없었고, 그래서 요걸 어떻게 최대치를 갖다가 어떤 퀄리티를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그 작업하는 과정을 한번 배우면서 또 실무적으로도 많이 쓰일 수도 있고, 또 뭐 일단 그 정도 개념들, 그리고 포토샵하고 일러스트하고의 어떤 연동을 해서 작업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걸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뭐 이게 최종적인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이즈는 60mm, 가로 60mm, 그 다음에 세로가 40mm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특이한 점이라고 한다면 요 캐릭터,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 프레시 매니저, 요거가 사실 인터넷상에서 자료가 없다라는 거, 제대로 돼 있는 자료가 없고 어느 정도는 이제 가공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한번 교육 그 내용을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일단 그러면 이제 포토샵으로, 요거는 인터넷에 한번 가보시면 이게 캐릭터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인터넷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일단 포토샵을 한번 볼게요. 포토샵에서 먼저 작업을 하시고, 포토샵에서 먼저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일단 이 파일들은 나중에 올려 드릴게요. 아니면 인터넷에 뭐 직접 찾아서 하셔도 상관없고요. 일단은 뭐 사이즈가 작죠. 당연히 충분히 만족한 퀄리티는 아니지만 일단 스티커 특성상에 큰 어떤 인쇄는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요. 이 정도면 인쇄하는 데 큰 문제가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 여기 보시면은 선택을 해야 되는데 한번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마법 지팡이 매직 완드라고 되어 있죠. 보통 우리가 마법 지팡이라고 하는 툴로 보시면 되고, 자, 선택을 하고요. 자, 선택을 하는데 이 바깥쪽으로 하시면 되죠. 이렇게 심플하게 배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쪽을 한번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부족한 부분들은 Shift를 누르고 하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덧셈. 자, Shift를 누르고 덧셈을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현재 지금 선택이 된 부분들은 배경이죠. 배경이니까 이 배경 부분을 돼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반전을 시켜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렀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잠깐만요. Select Inverse가 있죠. 물론 이제 단축키로 저는 많이 쓰긴 하는데 워낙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이제 Select Inverse를 하셔도 되고, 그렇죠. 그러면 요것만 선택이 되죠. 해당하는 캐릭터만 선택이 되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요 놈을 바로 잘라내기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배경을 만들고 뭐 이렇게들 하겠지만, 한번 생각을 이렇게 한번 해보죠. 자, 컨트롤 X를 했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스포이드로 해서 이걸 찍어주고, 자, Alt Delete로 해서 전경색, 전경색이라는 건 요 색상을 말하죠. Alt Delete로 해서 채웁니다. 그 다음에 제자리 붙이기, 컨트롤 Shift V 이렇게 제자리 붙이기를 하게 되면 큰 문제는 없죠. 그러면은 배경이 따로 돼 있고 지금 캐릭터는 따로 이제 빠져 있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 별로 큰 문제가 없는 상태죠. 보시면은 이렇게 문제가 없는데, 사실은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면 현실적으로는 이 색깔을 쓰게 되면 큰 문제가 없어요, 사실은. 근데 만약에 이거보다 좀 진한 색을 쓰게 되는 상황이 되면 사실 이 테두리 부분이 살짝 지저분해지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더블 클릭을 하셔가지고 컬러 오버레이를 하셔가지고 지금 뭐 진한 색, 원래 처음에 이제 그 샘플에서 보셨던 거 이렇게 진한 색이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진한 색이었는데, 물론 뭐 이거 색깔 번호까지는 암기하실 필요는 없지만 이 색깔이 진해질수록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흰색이 되면, 밝은 색이 되면 아무 문제가 없죠. 그러나 진한 색이 됐을 때는 이 테두리 부분이 완벽하게 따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완벽하게 하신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면은 일단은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돌아갈게요. 자, 다시 돌아갑니다. 이렇게. 자, 원본으로 다시 돌아갈게요. F12번 revert죠. Revert라고 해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여기 보면 F12번 여기 있죠. Revert. 자, 처음으로 돌아갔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까처럼 그렇게 해서 해도 되는데 하여튼 완벽하게 하시려면 그런 사소한 부분도 다 신경을 써야 되겠죠. 자, 클릭 다시 한번. 자, Shift 누르고 클릭해서 영역을 확장을 했고요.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하시냐면 아까처럼 뭐 자르고 어쩌고 이렇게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요 layer mask를 누릅니다. Layer mask, add layer mask를 누르게 되면은, 아, 잠깐요. 다시요. 자, 지금 배경이 선택이 됐으니까 아까 배우신 대로 컨트롤 Shift하고 inverse I를 누릅니다. 컨트롤 Shift inverse. 자, 컨트롤 Shift 조합이 상당히 많아요. 컨트롤 Shift하고 I를 누릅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를 add layer mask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아까 이렇게 따졌을 경우에, 그러니까 누끼가 따졌을 경우에 나중에 항상 그 문제가 일어나지 않게끔 하려면, 자, 이 밑에다 하나 layer를 만들으셔야 되겠죠. 자, 컨트롤. 자, 그냥 누르게 되면 위에 만들어져요. 컨트롤하고 이 새 layer를 누르게 되면은, 자, 컨트롤하고 요걸 누르게 되면 밑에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 뭔가 채워야 되죠. 그럼 아까처럼 밝은 색깔, 지금 현재 이 밝은 그 파란색으로 하게 되면, 자, Alt Delete 혹은 여기에 보면, 자, Edit에 가셔가지고 Fill 해가지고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Foreground. 근데 워낙 많이 쓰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것도 암기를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Alt Delete, 앞에 있는 색, 전경색, 앞에 색, 이 스와치에서 앞에 있는 색으로 한다. 그래서 Alt, Alt 앞에 이렇게 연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Alt하고 Delete를 누릅니다. 이렇게. 자, 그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별로 표가 안 나죠. 근데 지금 현재 이 배경색이라는 건 얼마든지 변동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색을 좀 진하게 아까 잠깐 해봤지만, 자, 더블 클릭 하시고, 자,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Color Overlay, 좀 아까 진한 파란색으로 했어요. 좀 이렇게 역상을 좀 강하게 하려고 글자 같은 것들이 좀 진하게 보이게끔 하기 위해서 원래 연한 파란색에서 조금 파란 계열로 하되 좀 진한 색으로 했거든요. 자, 진한 색으로 하게 되니까 이런 부분이 보일 거예요. 여기 보면 머리카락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좀 이렇게 흰색이 희뜩희뜩하게 보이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이게 되잖아요. 그래서 OK를 하시고 자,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렇게 하게 되면은 일단 요 레이어 마스크를 클릭을 하세요. 레이어 마스크에서 요거를 이 검은 영역을 좀 더 더 확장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더 확장을 시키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게 조금 검은 영역이 확장이 되면서 요 부분이 좀 요 지금 현재 요 생겨 이 캐릭터 모양으로 생겨 있는 부분들이 조금 더 뭐랄까요? 조금 확장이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움츠러들게 되죠. 움츠러들게 되면서 이 부분이 좀 어떻게 보면 가려지는 효과를 내게 되거든요. 자, 많이 쓰지 않는 기능이지만 이 필터에서 보시면 그 other에 보시면 미니멈, 그러면 조금 더 이 검은 부분이 확장이 됩니다. 그러면서 확장이 되면서 저 부분이 가려지는 효과가 되거든요. 자, 보세요. 보시면 좀 가려졌죠. 지금 이렇게 되면 조금 더 확장을 하면 이 부분을 조금 더 확장을 하는 거예요. 검은 부분이 조금 더 확장이 되면서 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더 움츠러들게 되는 거죠. 흰 부분이 확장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0.8 픽셀만 해도 벌써 보이지가 않잖아요. 아까 처음에는 이렇게 보였던 거가 보이죠, 지금? 근데 조금 더 확장이 돼서 0.8, 1.0이 되니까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이 정도 했을 때 캐릭터는 크게 손상이 되지 않으면서도 그 눈에 거슬리는 그 흰 영역들을 가리게 되는, 그러니까 이 검은 부분이 확장이 되면서 그 흰 부분들이 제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더 흰 부분, 검은색 부분이 확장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 흰 부분들이 가려지는 효과를 내는 거예요. 좀 헷갈릴 수는 있지만은 레이어 마스크에 대한 원리긴 한데 레이어 마스크 상에서 흰색과 검은색의 어떤 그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검은색은 조금 더 이렇게 가려지는 효과를 내는 거고 흰 부분은 보여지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검은색 부분이 조금 더 확장이 되면서 그 아까 흰색 부분들, 그 좀 이렇게 불필요한 영역들을 좀 가리는 효과를 가져오게 되는 거죠. 대신에 미세하게 조금 더 확장이 되는 거죠. 검은 부분이 확장이 되면서 흰 것들이 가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모르겠습니다. 좀 헷갈릴 수는 있겠지만 레이어 마스크에 대한 거를 조금 이해를 하고 오시면은 조금 더 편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OK를 하시고 실제로 이제 저장을 할 때는 요거를 저장을 하실 때는 요거를 요 마지막에 있는 레이어는 빼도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저장을 하시는 거예요. 자, save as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보면은 export에서 quick export as PNG. PNG는 아시겠지만은 투명하게 만드는 거죠. 배경 투명도를 그대로 저장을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셔서 저장을 하는 거죠. 캐릭터 누끼, 자, 2라고 저장을 할게요. 이렇게. 자, 됐고요. 그래서 일단 저장이 됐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문제가 하나 더 있었는데, 또 한 가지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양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갔네요. 13분이 넘어버렸는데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일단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일러스트에서는 그대로 작업을 새로 만들기를 하셔가지고 60에 60, 그 다음에 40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재단 여백을 갖다가 이 도련이라고 하는 데에서 2.5mm씩 줍니다. 2.5mm씩 이렇게. 요거는 뭐 어떤 인쇄소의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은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지거든요. 자, 그러면은 아까 여기에서 그 파란색을 자, 실제로는 자, 여기 검은 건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여기서 색상을 아까 뭐 어떤 색을 대충 가늠은 했지만 이렇게 뭐 좀 진한 색으로 할게요. 자, 그리고 가져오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져오기를 해서 아까 캐릭터 누끼 캐릭터 자, 작업했던 걸 뭐 다시 찾기가 좀 귀찮네요. 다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글자에 대한 부분들은 좀 상대적으로 단순한 부분이라서 그거는 다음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